안녕하세요. 혼다 안양점 바이크존입니다. 제가 어제 영상 올려드린 거에 이제 출시 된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드디어 오늘 당일이 됐네요. 24년형 슈퍼커브가 오늘부터 시판이 시작됐고요. 시판이 시작된과 동시에 그 전에 예약분도 있지만 여러분들이 얼마나 뜨거운 관심이 있었는지가 좀 느껴질 정도로 좀 비교가 우습긴 합니다만 명품 매장의 오픈런을 방불케 할 정도로 아침부터 많은 고객이 방문을 주셨고, 그리고 이제 전화 문의도 너무 많아서 전화를 좀 못 받은 상황이 좀 있었습니다. 그런 분들에게는 못 받았지만 죄송하다 먼저 말씀드리고, 이래서 지금 오늘 출고 이미 계약돼서 출고된 두 가지 신규 칼라에 대한 지금 영상을 보고 계시고요. 지금 이렇게 좀 뜨거운 거는 그래도 24년형에 대한 신규 칼라에 대한 고객분들이 많은 기다림이 있었다고 느껴집니다. 그래서 이 지금 신규 칼라만 일단 먼저 이렇게 보여드리고 있어요. 저희 내부적으로 제가 한번 점쳐봤어요. 자, 두 가지 칼라 중에 어떤 게 더 인기가 있을까? 솔직히 저는 약간 그레이가 조금 더 우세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좀 가졌었는데, 이거 뭐 막상 뚜껑을 열어보니까 이거 좀 너무 박빙인데요. 진짜 무슨 선거철에 개표방송을 보는 듯한 느낌을 받을 정도로 너무 동일하게 관심을 보여주고 계셔가지고 이번에 두 가지 칼라 모두 뭐 혼다에서 출시한 칼라 중에는 역대급으로 그래도 많은 관심이 있으신 것 같아요. 그래서 지금 보고 계시는 그린 그리고 그레이 이 두 가지 신규 칼라에 대한, 그리고 오늘 이제 옵션도 장착이 되셨어요. 이제 옵션은 어떤 옵션들을 했을 때 좀 두 개가 비교가 되실까 하는 관점에서 한번 영상을 시작했습니다. 자, 가까이서 한번 옵션을 살펴보실까요? 예. 먼저 좌측에 지금 보이시는 거는 그레이입니다. 그레이 보시면은 지금 그레이 그린 다 동일하게 미러는 C125 크롬 미러로 바꿨어요. 요거는 뭐 거의 국민템이죠. 이전부터 계속 쓰셨던 거고, 실질적으로 요것만 바꾸셔도 좀 오토바이 고급스러움이 훨씬 더해지기 때문에 필수적으로 바꾸시는 항목 중에 하나라고 보여집니다. 두 개 다 색깔의 차이와 함께 어울림을 한번 비교해 보시면 더 좋을 것 같고요. 센터 엠블럼이죠. 먼저 전면부터 보여드리면 혼다 로고가 들어간 요 가운데 엠블럼이 원래 없어요. 없는데 그린에는 장착을 하셨고, 좌측에 그레이는 장착을 안 하셨단 말이에요. 저것 또한 저거 좀 저렴한 튜닝 뭐 용품 중에 하나라고 저는 봐지는데, 지금 사실 커브에는 그렇게 비싼 튜닝 용품들이 없어요. 그래서 여러분들이 마음 놓고 옵션을 하셔도 그렇게 부담되는 가격은 아니고, 지금 두 개를 놓고 보시니까는 더 비교가 되시겠지만 이제 전면부에 봤을 때는 아무래도 고급스러움이 조금 더 살아나는 것 같습니다. 자, 그리고 밑으로 내려가서 보시면 이분 그린 출고하시는 분 좀 대단하신 분이에요. 좀 특이하시고 이분은 남들과 차별화된 걸 원하셔가지고 지금 이게 좀 눈치 빠르신 분들 한번 자 비교해 보세요. 자, 그린, 그레이 뭐가 틀릴까요? 이번에 특히나 또 순정 휠이 검정, 그러니까 정확히 따지면 검정은 아닌데요. 실제로 우리가 느껴지는 거는 검정 무광이라고 표현을 하겠습니다. 그 휠 색깔이 바뀌었죠. 휠 색깔이 바뀌었는데 휠의 모양을 한번 주목해 주시면 휠의 모양이 틀립니다. 이 영상을 처음 해보시는 분들, 내 거 휠은 왜 난 새 차 샀는데 휠 모양이 틀리지라고 생각하시면 안 되는 게, 자, 다시 한번 설명드릴게요. 그레이에 있는 게 순정 휠, 이번에 출시된 휠이고요. 그린, 지금 보여드릴 그린에 있는 게 C125 휠을 이식을 한 거죠. C125의 휠을, 순정 휠을 이렇게 좀 이 멋스러움, 좀 디자인 쪽으로 이 부분을 선호하시는 고객님의 요청에 의해 가지고 C125 휠로 이렇게 커스텀까지 하셨어요. 다 아울러서 이제 우리 칼국수길이라고 표현하는 길에서의 어떤 주행 안정성을 더 확보하기 위해 미쉐린의 파일럿 스트리트 2로 폭을 앞뒤 10mm씩 up을 할 수 있거든요. up을 하셔가지고 타이어까지 아예 신차 때 이렇게 교체를 하셨네요. 자, 차이점이 느껴지시죠, 이제? 예. 이렇게 휠을 바꿔가지고 보면은 사실 순정 휠 같은 경우에는 조금 빈 느낌이 나는데, 이게 두 개를 이렇게 놓고 보시면 좀 꽉 찬 느낌이 나죠? 그린이? 예. 뭐 요런 미묘한 부분이지만 요런 부분까지도 신경 쓰시는 분들이 계시다는 거. 예. 그리고 가운데로 가가지고 센터 캐리어, 요것 뭐 예전부터 있던 거니까 다들 익숙하신 아이템이지만 센터 캐리어가 달린 거와 안 달린 거의 차이점도 분명히 느끼실 수가 있습니다. 뭔가 좀 허전함이 좀 있고 허전함이 없고, 그리고 핸들 밸런스, 이것도 이전부터 있던 겁니다. 핸들 밸런스 순정이고요. 그 다음에 자, 대구공돌 다크입니다. 다크를 하신 이유는 뭐 이해되시겠지만 전반적인 톤이 다운이 됐기 때문에 다크로 하는 게 실버보다는 조금 더 어울리면서 조금 더 비싸긴 하지만 뭐 그 정도 감수하실 수 있을 만한, 또 디자인 중요시 하시는 분들은 예, 요렇게 지금 차량 두 대가 이제 지금 비교를 하기 위해서 제가 보여드리고 있어요.
자, 24년도 슈퍼커브가 출시가 돼가지고 뜨거운 반응을 보여주시고 관심도 높으시고 어떻게 나는 튜닝을 할 것이고 어떤 색깔을 <laughs> 고민해야 되실까 이런 고민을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실 것 같은데 이 영상 보시면서 조금이라도 도움 되시기를 바라고요. 그린과 그레이 너무 박빙이에요. 지금 <laughs> 어느 게 더 인기가 있을 거라고 점쳤던 것들과 다르게 너무 정말로 균일하게 지금 좀 소진이 되고 있고 문의가 있고 그런 상황이다 보니 여러분들도 이렇게 한 비교 영상 보시면서 신규 컬러 중에 내가 만약에 선택을 한다 그러면은 어떤 컬러로 하실지 참고하셨으면 하는 바람에 영상 올립니다. 구독도 부탁드리고 좋아요도 꼭 눌러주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